그럼 이거 솔랭이라 생각하고.
아, 오케이, 오케이.
공포의 밤 또 안 해도 되지?
이제 하고 싶은 거 하세요.
예, 나 챌린지 깨야 돼.
<laughs> 각자 사리사욕 채우기. <laughs> 레나타 왜 이렇게 일러스트 왜 이렇게 못된 아줌마처럼 생겼어?
람머스를 한다고? 질리언? 람질?
람질?
미쳤다.
아, 람질 진짜 좋긴 한데. 람질 한번 해야겠다.
맛있긴 해, 남재.
<laughs> 도전과제 못 깨게, 하랑아.
나 모든 챔피언으로 승리하기.
그런 게 있어? <laughs> 별게 다 있다.
나 이제 9명 깨면 끝이야.
아, 진짜?
오.
우와. 그런 도전과제가 있었어? 몰랐네. 응.
도전과제 이름도 팔방미인이야.
팔방미인. 레나타 할 거야. 짜란. 와, 레나타 드디어까지는 이 신스킨 꽤 빨리 나오긴 했음. 오, 이게 예쁘다. 이거 옆에 얘 이름도 모르겠어. 화학 분출기. 뭐야. 아, 강제 계약한다. 웽.
또 시작한다. 또. 누나 이제 한 5번 죽는다.
왜? 아, 이것도 뭐 있어? 아니, 이거.
얘 5번 못 피해.
<laughs> 아, 이거 여러 번 할 수 있어? 아, 이런 게 되는구나. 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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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아, 이거를 누르면은 이제, 못 피하네!
못 피해.
<laughs> 아, 강제 계약이네. 간다. 가면은 못하지 않나? 여기서 날 수 있어? <laughs> 야, 이거 진짜 좀 너무하다. 아니, 이거 가고 있는데도 돼. 아, 야, 이 미친놈아!
봐라.
고라라라? 고라라? 고라라 좀 아프. 아, 미친놈아, 하지 마!
<laughs> 이거 누나다, 누나.
아, 하지 말라고! 아, 진짜! 아, 뭘 컷이야, 씨.
<laughs> 이러네.
아, 개웃기네. 그 와중에 따고 갔네. 아니, 이게 중간에 하면 어떡해! 미친놈아. 와, 이거는 진짜 트롤 신고감이다, 이거는. 야, 영진이가 즐거웠으면 됐어. 하지만 또 하진 않았으면 좋겠어.
알.
<laughs> 영진아, 또 안 할 거지? <laughs> 구매 가능시. 아, 저거를 사오면은 재계약을 할 수 있는 거구나. 아야, 아씨, 이걸 맞아버렸네. 에이. 빨리 3초 안에 죽여줘. 아까비. 이 있으면 잡는다. 나이스! 좋았다.
영진이 칼리스타 좀 늘었어.
그래, 영진이 역시 하는 건 잘해.
<laughs>
출발! 당겨주고. 나이스!
야호.
좋아요.
람질이거든요.
아, 귀여워. 약간 인심 좋은 할머니 컨셉인가봐.
괜찮습니다.
어차피 람질이니까.
오, 괜찮은데? 괜찮은데? 야야야야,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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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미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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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미라 지금 뭐 때려야 되는지 고민한다, 고민한다, 고민한다. 이쪽이지롱. <laughs> 출발. 나이스. 나 레나타 역시 좀 잘하는 듯.
아.
어라? 빠졌다. 지금 쓰면 됨. 오케이.
얘 궁 없어.
완벽하죠?
나도 있어, 나도 있어. 영지야 위로 위로 위로. 실련 있어, 실련 있어, 실련 있어. 안 죽어, 안 죽어, 안 죽어, 안 죽어.
오케이, 나이스. 너무고, 너무고, 너무고. 우리
아, 몇 번을
야, 근데
살아나는 거 두
보는 거야?
쟤도 안 죽어, 쟤도 안 죽어, 쟤도 안 죽어.
번이라고. 아, 얘도 안 죽네.
아, 기다려봐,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
좀 이따 죽여, 좀 이따 죽여, 좀 이따 죽여, 좀 이따 죽여. 지금 죽여, 지금 죽여. 나이스.
야, 레나타 실련도 나쁘지 않다.
응, 그러니까 두 번 살아, 우리 팀이. 아, 나 진짜 레나타만 하면은 다이아 갈 수 있을지도.
나도 그런 생각을 종종 해.
<laughs>
<laughs>
아, 원딜들이 다 영진이 같으면은 나도 다이아 갈 수 있을 텐데.
야, 대리야 그거는.
<laughs> 아, 그렇구나. 아, 맞다.
<laughs> 영진이 티어 정도면 어?
아, 맞다. 아이고.
알려줄 사람 느려져라 무무.
갑니다. 나이스. 아, 좋아, 좋아.
아니, 얘 집을 언제 가 도대체? 아, 집을 안 가, 얘는.
남쪽이랑 북쪽이랑 좀 약간.
온도차가 장난이 아니야.
그러니까 저희 너무 고독해. 사미라 패시브가 군중제어 걸리네. 추가타 airborne 띄우는 거니까. 아, 모모구나 이거. 와, 모모 개쪼꼬매서 이거 와드인 줄 알았어. 와드가 걸어다녀, 선생님들.
이게
오오오오.
팔렸거든? 뾰로롱.
좋아요. 와, 깜짝 놀랐네. 아니, W랑 궁이랑 동시에 걸리니까 내 거 판정이 더 먼저구나.
1분.
엘리야, 내가 왔어.
아, 이미 갔구나.
이거 망한 거 같은데? 서로 광란이네. <laughs> 망했당. 궁 전멸 회복 다 있는데 죽은 거야? 영진아? 그거 참 자랑이구나. 오픈. <laughs> 죄송.
가라!
출발. 어? 어? 아, 이게 안 잡혀? 나이스.
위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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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로.
람모 아직 살아있었네.
아, 까비.
영진이 죽는다!
영진아! W 써줬어야 되는데! <laughs> 너무 멀리 나왔어, 한 번에.
이제 내 시간이다.
오, 살았다! 살았쩡!
와라!
아우, 까비.
뭐 와라!
말파 왔다, 말파 왔다. 말파가 보여줄 거야.
말파이트 뭐 돼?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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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해, 못해, 못해. 못해, 못해. 아닌가, 뭐, 안 된다, 안 된다, 안 된다.
쏘리.
어? 어, Q, Q, Q. Q만 하고.
그니까. 방금 E 없어가지고 그냥 대충 쐈어.
살아난다, 살아난다. 가고 있어요, 가고 있어요.
아.
가고 있어요. 이거 빠져가지고 지금 넣으면 광란 다 맞는데.
장난 이쁘게 들어왔는데 와 잘했다.
진짜 개쩔게 들어갔는데 방금 저 그랩도 개쩔게 맞췄는데 칼리스타 빨리 살려. 나이스. 와, 방금 개 잘했어. 나 역시 레나타를 좀 잘할지도.
박수 쳐.
찍기 개세네. 출발해봐. 와, 개 빨라. 오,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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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뭐야, 공이 저렇게 빨랐나?
약간 찢어졌다. 람모 괜찮나 저거? 오케이, 여기 한 마리 잡았고. 람모야 기다려. 오케이, 살아났고.
라인을 먼저 밀고 와야 하긴 하는데.
알렸어. 남질! 발파 준비. 발파 준비 완료!
예. 오, <laughs> 오, 저러다 죽는 거 아니야 근데? 오, 떨어진다.
기절 넣고 뚜벅뚜벅.
나이스. 아, 좋습니다. 좋아 좋아. 야, 우리 미드라인이
또 갈래? 또 갈래? 또 갈래?
자꾸 어디가?
<laughs>
우리 퇴근합니다. 자루만 너무 불쌍한데? 어머!
야!
아,
찍기를 왜 안 써?
찍기 어쨌어 영진아.
찍기 천대 써도 잡았겠다.
어쩌라고.
<laughs>
<laughs>
어쩌라고. <laughs> 당당해. 좋아.
갑니다. 발사?
갑니다. 발사.
빨라.
근데 아무도 못 맞췄어. 오, 떨어진다 떨어진다. 칼리가 터졌다. 우와, 나 풀이 없다. 나 살아났다. 살아나면 뭐하냐 근데.
아, 잘못 팔렸다.
궁이라도 써, 궁이라도 써.
어?
오, 다 잡을 것 같은데? 아, 그거 없는 자신감. 아, 방금 레나타로 quadra kill이라는 상상했다.
<laughs>
현실은 사미라 quadra kill이네. 까비.
칼리만 하면은 초반에 잘 껐다가 후반에 아무것도 못한다니까?
그 챔피언 숙련도의 차이죠.
그렇지.
그게 실력이지.
좀 듣다 보니 화나네요.
<laughs> 왜 나나 누나가 말하니까 <laughs> 발끈해.
<laughs> 잠 자꾸 듣다가 이제. 은근 내가 말하면 발끈한다.
숨겨왔던 나의
Good. 내 궁 뺏겼어요. 알아서 조심하세요. 오, 쟤도 궁 썼다. 야. 야, 칼리가!
어!
아, 좀 센데?
야, 영신아.
<laughs>
나를 그렇게.
나 살려줄게. 들어가봐.
영신아, 나를 그렇게 좁혀니.
그거 안 살아난 거 나도 알아.
살려줄게, 살려줄게.
아, 여기서 죽으면 안 살아나?
안 살아나.
와, 진짜 칼리가 진짜 좁혀네, 그냥 나를.
안 해.
<laughs> 깜짝 놀랐다.
끼까지 했으면 완벽했는데.
세네. 야, 저거 바뀐 상태로 그러면은 나중에 풀리고 찢으면 찢기냐?
뭘로?
뛸 것 같기도 하고. 다음에 한번 찢어봐.
찢어봐.
<laughs> 궁금한데?
좀 궁금하긴 하다.
훌륭한 딜량이네요.
어때? 영상각은 잘 뽑았어?
그렇게 말하니까 굉장히
그러니까 단도직입적으로.
유튜브에 미친 사람 같네. 그래서 이제 뭐함?
자, 이제
재훈이 생일 축하라도 하자 그러면.
갑자기?
생일 축하합니다.
<laughs> 깜짝 파티 피들스틱이라도 해줘야 되나? 진짜 걔 억 유튜브각.
좋은데?
<laughs> 재훈이 생일을 기념해서 <laughs> 깜짝 파티 스킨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